두루미들은 숲 가장자리에서 잠시 머물 곳을 찾고 있는 것 같았다. 그들은 기다란 꼬리 깃털을 흔들며 이리저리 돌아다녔고 때때로 흙속에 부리를 찔러 넣기도 했다. 이제 두루미들은 최대한 많이 먹어 살을 찌울 거야. 가을이 오기 전에 떠날 준비를 하기 위해서지. 나는 한스에게 속삭였다. 한스는 생각에 잠긴 표정으로 고개를 끄덕였다. 두루미들은 우리와 그리 멀지 않은 곳에 있었지만 우리에겐 관심이 없는 것 같았다. 우리는 여름 저녁 속으로 녹아들었다. 이렇게 야생동물을 볼 수 있다는 것은 참으로 특별하다는 생각이 스쳤다. 어떤 면에서 본다면 우리도 그런 식으로 그들의 삶에 참여한다고 말할 수 있을 것이다. 갑자기 자갈길에서 쿵하는 소리가 들렸고 그와 동시에 두루미 가죽이 날아가 버렸다. 자전거 뒷바퀴 옆에 지렁이 미끼가 들어있는 깡통이 떨어졌다. <clears throat> 나는 한스를 짜증스러운 눈으로 바라보았다. 그는 낚싯대를 떨어뜨리지 않으려 안간힘을 쓰고 있었다. 내가 어떻게 그렇게 조심성이 없냐고 소리를 지르려고 입을 여는 순간 그가 내게 얼굴을 돌렸다. 죄송해요. 나는 그의 애틋한 눈빛에 가슴이 아파 아무 말도 할 수 없었다. 한스의 눈빛은 노인의 눈빛을 보았을 때와 마찬가지로 가슴을 후벼 파는 것 같았다. 나는 입을 꽉 다물고 목구멍에 치솟아 오르는 덩어리를 삼키려 애썼다. 나는 그의 작은 등에 손을 얹으며 말했다. 괜찮아. 한스가 고개를 숙였다. 피곤해요. 잠시 후 그가 하품을 하며 말했다. 미끼통이 천천히 내 발 쪽으로 굴러왔고 나는 허리를 굽혀 통을 주워 한스에게 주었다. 서둘러 집에 가는 게 좋겠구나. 나는 자전거 안장 위로 발을 획 넘겨 페달을 밟기 시작했다. 우리가 라르손의 우체통 앞을 지날 때쯤 두루미 가족들이 전나무 꼭대기로 되돌아와 우리 머리 위를 날았다. 나는 그들의 날개짓을 느낄 수 있을 것 같았고 그들과 함께 거기 계속 머무르면 좋겠다고 생각했다. 아버지, 고개를 돌리고 그는 산을 바라보며 가만히 앉아 있었다. 아버지, 다시 그가 나를 불렀다. 아버지, 저예요.
나는 현관 쪽에서 들려오는 목소리에 움찔하며 잠을 깼다. 아버지, 이건 얼른 없애야 해요. 나는 눈을 떴다. 우리 아들이 스트레스를 받은 듯 당신의 재킷 한 벌을 손에 들고 짜증스러운 목소리로 말을 하고 있었다. 아직도 어머니가 여기 살고 있는 것처럼 어머니의 물건을 여기저기 내버려두면 안 돼요. 나는 눈을 감고 식스텐과 부엌 소파 사이의 빈 공간을 주먹 쥔 손으로 내려쳤다. 그의 한숨소리가 들렸다. 나는 다시 눈을 감고 잠을 자려 했지만 마음처럼 잘 되지 않았다.